생각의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완전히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. 우리가 거짓자의 실체를 알고 우리 안에 신성이 깨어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부터 점차적으로 거짓자를 죽일 수 있고 거짓자가 사라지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것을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성육신적인 삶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가장 격렬한 싸움이 사실은 내 안에서 일어납니다. 왜냐하면 거짓자는 자기를 포기하면 죽음이라고 여기기 때문에, 다른 말로 자신이 주체가 되어서 모든 것을 경험하는 것을 더 이상 할 수 없기 때문에 갖가지의 교묘한 전략을 통해서